복음 안에 거하지 않아서, 아, 뭐 또 예배 드려도 뭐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? 뭐 지금까지 나 산전수전 다 겪어봤는데 오늘도 똑같을 거야. 뭐 주일 예배 말씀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. 또 오늘은 뭐 무슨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. 이런 거를 저는 그 전문 용어로 재수없는 믿음이라고 하는데, <laughs> 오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. 오늘도 나는 변화되지 않을 거야. 이런 재수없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결국에는 그 복음 안에 거하지 않아서 불순종함으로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어마어마한 복을 누리지 못한 채 결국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그 주님의 복음을 더 이상 알아챌 수도 없고 또 복음이 가져다주는 영광과 축복과 그 능력을 누릴 수도 없게 되어서 어마어마한 복음이 눈앞에 있어도 그것을 거부하게 되는 이 반역적인 이 죄인의 특성으로 다시 돌아가고 마는 이런 비극적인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.